잠시만요.
맞네.
많아요?
맞네.
소정 안녕.
소정 우리 케이크만 볼 텐데 잠깐 나올 수 있어.
케이크 케이크.
너 막방이잖아.
네.
어, 그래서 잠깐만.
그래서 준비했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줄 수
여기 여기 앞에.
어, 여기 앞에 나. 차는 많지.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이런 걸 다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빠.
아, 소정이 귀여워.
너무 꽁꽁 싸맸다.
귀여워.
소정아, 근데 우리 머리 봤다?
아까 봤지롱.
엘베에서 봤어.
엘베 저기에서 나오는 거 봤지롱.
이미 공개됐어, 머리. 풀어도 돼.
그래서 모르는 척 해주세요.
알았어. 모른 척 해줄게.
우리 못 봤다.
우리 못 봤다. 보는 날 없다. 보는 날 없다. 자, 나 케이크 들고 와. 아직 안 됐어?
내일 오시는 분 우리 가야.
저야, 저 가야.
갈게요.
저 가요.
내일은 오픈돼?
아, 진짜요?
내일은 머리 오픈해?
네. 어쩔 수 없. 이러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내일 보고 깜짝 다 같이 놀래줄 거예요. 다 같이 연기해줘야 돼요.
음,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어떻게 켜요? 제가 들까요, 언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내일 오면 되겠다, 이제. 내일 오겠다.
소정아, 소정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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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나 뭐, 어떻게 불러줄까?
어떻게 불러줘?
무슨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
자, 시작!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정이 막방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요.
아,
쓸까? 고무줄 있나, 고무줄?
잠깐만, 잠깐만.
고무줄 있는데.
얼굴
잠깐만, 잠깐만.
어, 누가 이거 잠깐만.
어, 귀여워.
저 매니저님 드려라.
어, 이거 하면 더 귀엽겠는데?
어? 어, 어, 매니저
아, 괜찮아요. 알바는 어떻게 했어? 시간 미뤘어. 아, 진짜? 내일 오시면 얼굴 안 되나요?
오.
막방이라고. 어떻게 알았어요, 막방인 거?
시월에 스케줄 안 올라왔어.
안 올라와서?
이번 주 할인은 마지막이라서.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출근길에
언니가 왜 불렀어?
아무도 안 출근길 생각만 했잖아.
진짜요? 네. 맞아. 제가 좀 일찍 와서 오시려고 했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laughs> 감사해요.
그래서.
언니 고마워요.
맛있다, 막방.
아? 그러니까 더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진짜 두 번째 왔는데.
와, 진짜. 다른 것도 들어가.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진 하나만 찍자.
네, 또 찍을까요?
소정이 휴대폰 하나 찍자. 너무 오래 기다리시네.
어플 있어줘야 되니까.
네.
이거, 이거 트위터 하면 안 되는.
트위터로 올려주세요.
아, 올려?
나 얼굴 팔리게 올려.
얼굴 팔려도 돼.
싫, 싫다고 하면 거기에 스티커 붙이면 돼.
얼굴 팔려도 돼.
아, 이미 다, 다 올라갔어.
이미 다 알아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또 멀, 거기서 왔어? 그 멀리서 또 왔어.
어, 막차 타고 간대. 열두 시에.
음. 엄마가 몰라. 그래서 내일 못 가, 이제. <laughs> 주말에 봐.
주말, 주말에 올 거야? 행사가 좀 많아, 이제.
시월에 스케줄 없는데?
시월은 바쁘니까.
아, 바쁠 거야?
바쁘니까, 바쁠 예정이니까.
언니 시월에 휴가 가는데요?
<laughs> 언제까지 계세요?
일 년 했어.
그럼 엄청 자주 오겠네요, 서울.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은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언제 오셨어요? 매니저님? 계셨어요? 아니, 나는 우리 매니저 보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아, 네, 잘 가요.
네.
아, 잘 가요.
아, 진짜 나 오늘 국내 방송. 아, 국내 방송 미치겠다.
아, 뮤직 뮤직 페스티벌?
그거 저희 여섯 시에 경제를 모르겠어. 여섯 시 따로 모이고 이런 건 없어. 없고 그냥 오라는 거죠.